몽사님, 우리가 오음 수련하는 것처럼 봉 할아버지께서도 호흡 수련 끝나고 짧게 음 하면서 어, 음 하면, 어, 하면 소뇌가 자극된다고 종종 해보라고 말씀이 있으셨더라고요. 아, 예. <laughs> 아유, 중요한 정보 감사합니다. 예. 호흡 수련 끝나고 짧게 음, 선생님은 자꾸 이렇게 투시나 이런 걸 이렇게 좀 강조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음, 이렇게 이빨을 꽉 깨무는 것도 이, 이 뒷부분을 좀 자극하는 게 있거든요. 예. 그런 것도 예전에 말씀하신 적이 있고, 이렇게 음 하는 소리를 내라, 예, 내서, 예, 손, 손에, 예, 소뇌가 자극돼서 종종 해보라고. 예. 아무래도 이렇게 투시라는 게 뇌의 어떤 작용으로 이렇게, 예, 영상을 띄우는 거기 때문에, 네, 여러분도 활용하시고요. 네, 봉선생님. 네. 음, 기본기님, 아, 확실히 호흡 수련 후, 어, 해서 그런가, 이를 악물면 뒤통수 촉각이, 예, 살짝 지그시, 아, 아랫니를 이렇게, 음, 물고 하시면은 이쪽이 발달돼요. 근데 그러면 나중에 투시가 잘 될 거야. 이쪽, 예, 후두부가 발달되기 때문에. 선생님은 그것도 얘기하시고, 아까 몽사님 말씀처럼, 음, 하면서 소뇌를 자극하라는 것도, 내 어떤 특정 부위를 자극하라는 것도, 예, 어떤 또 선생님만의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